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 지수는 양시장이 뭐 오전이나 오후나 지금 비슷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코스피가 지금 여전히 13포인트 상승을 해서 아무튼 뭐 2600은 또 돌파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러니까 오늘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 크지 않는 모습인데, 기관들도 지금 금융투자가 점진적으로 매수를 늘리고 있거든요. 1190억이죠. 연기금도 287억, 뭐 아침보다는 좀 줄고 있고, 오늘 이제 사모펀드 쪽 얘들이 이제 조금 매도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네, 그죠? 자, 지금 오늘 이제 어쨌든 지수 관련 부분에서는 이제 자동차, 반도체, 그죠? 그리고 이제 일부 뭐 2차 전지 쪽도 조금 올라와 주고 있고, 그러나 이제 오전에 하락했던 것처럼 시장은 그대로 지금 그동안 주도주였던 또 시세를 크게 주었던 방산, 조선, 또 오늘 바이오는 오늘 뭐 또 악재가 또 장중에 나왔죠, 그죠? 관세 관련 부분도 있겠으나 특별 발표, 그러니까 트럼프의 특별 발표가 결국 이제 약가 인하인 것 같은데, 약가 인하에 대한 또 행정명령 서명을, 그죠, 함으로써 우리 시장에 지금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하락을 좀 하고 있는, 근데 이제 아침보다는 많이 낙폭을 줄였어요. 아침마다도 뭐 거의 3, 4% 하락세였는데 지금은 이제 2, 3%로 약간 또 줄이기도 했죠. 거기에 이제 어쨌든 지금 아무래도 이제 뭐 매출이 큰 타격을 받고 있는 삼성이라든지 또 셀트리온은, 그죠, 좀 하락폭이 크게 줄이지는 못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어쨌든 뭐 셀트리온 시간에 그렇게 한번 또 과연 약가 인하를 함으로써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그죠, 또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지 악재가 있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그 특별한 이제 발표가 결국 약가 인하 부분인데, 그리고는 뭐 이제 관세 관련 부분도, 그죠? 아무튼 이번 주도 어쨌든 혼란스러운 부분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번 주에 저점은 좀 뭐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그죠? 지금은 뭐 버티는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자, 지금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들 중에서 금융투자 쪽에 매수가 유입이 되면 시장 크게 나쁠 건 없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수를 이제 간단하게 보고요. 자, 자, 기아차가 이제 약간 20일에 올라서는 모습이에요. 그죠? 뭐 한 10만원까지 갔으면 좋겠네, 기아차도 이제는. 자, 이게 이제 오늘 반도체가 삼성전자가 지금 뭐 2%대, 또 현대차, 기아차, 반도체가 자동차, 반도체가 강하죠. 그죠? 요 부분은 이제 아무튼 트럼프 관세 부분과 관련해서 스위스의, 그죠? 이 중국과 미국과의 협상 부분 자체가 조금 뭐 잘 좀 진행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기대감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그동안 주도했던 지금 뭐 조선 또 방산 크게 하락을 하고 있고, 바이오는 오늘 악재가 이제 또 부딪히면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니까, 그죠? 지수적인 부분은 뭐 점진적으로, 그죠? 20일이 지금 위에 있는 중장기 이평을 골든 크로스를 하고 있는 거니까. 자, 005930 삼성전자가 이제 바닥에서 머리를 탁 든 모습이에요. 그죠? 지금 이제 삼성전자도 지금 그동안에 보면 작년 뭐 4분기부터 해서 계속 바닥 헤매다가 지금도 오늘 이제 머리를 살짝 드러내는 모습이에요. 그죠? 오늘 뭐 외국인들의 수급도 지금 적게나마 3일 연속 매수로 유입이 되고 있으니까, 반도체. 자, 000960 하이닉스는 한 단계 위에서 지금 플러스를 내고 있는 그런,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자동차, 현대차, 그죠? 점진적인 상승. 그러니까 시장이 이제 상승하는 과정에서 어쨌든 뭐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죠. 자동차 000270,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한 2.5% 정도, 그런 지금 흐름이고, 그리고는 이제 오늘 이쪽 거 미래에셋 증권, 그죠? 야, 미래에셋 증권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미래에셋 증권. 아니, 이게 오늘 주가가 오늘 뭐 아무튼 이게 또 조정을 안 받고 그냥 바로 튀어 나가 버리니까, 아무튼 증권주가 좋다는 것은 그만큼 앞으로 시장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선주들은 <clears throat> 오늘 이번 주 초까지만 좀 조정을 받자. 가격 조정도 뭐 확실하게 잘 받는 것 같네요. 자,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도 지금 이제 8만 원을 약간 깼죠. 그죠? 그러니까 기간 조정 중에 요것도 한 7만 5천 원까지 빠지면 딱 좋기는 갈 것 같아요. 7만 5천 원까지, 그죠? 조금 기다리세요. 뭐 매수하고 싶은 분들 계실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로템도 오늘, 그죠? 화끈하게 조정을 잘 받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조금 오버했다가 지금 뭐 경고까지 붙어 있는 상황이니까 풀 때까지 기다려야죠, 뭐. 그죠? 현대로템.
그리고 이제 이쪽에 뭐 방산, 한국항공도 뭐 그렇고 마찬가지. 오늘 방산, 조선, 뭐 하나에어도 다 조정이니까. 그죠? 이번 주까지 조정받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번 주까지 조정을 받아버리면, 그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틈을 타서 지금 이제 자동차든 뭐 반도체 부분은 한미반도체가 올라오고 있죠. 그죠? 한미도 바닥에서 한 단계 들고 지금 세우고 있는 모습이니까. 한미반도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뭐 오늘 하나마이크론도 오늘 바닥에서, 그죠? 머리를. 이런 쪽은 뭐 사실은 주가가 많이 빠져 있고 바닥권이니까 크게 밀 건 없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2차 전지 쪽은 그렇게 강하게 나가지는 못해요. 그죠? 2차 전지 여전히 역별, 뭐 포스코 퓨처. 이런 쪽 단기야 뭐 모르겠으나, 그죠? 모르겠으나, 오히려 저는 뭐 조선이나 방산을 좀, 바이오를 좀 내리는 거를, 그죠? 기다리겠다. 단기 하려면 오히려 이제 이쪽 그 AI라든지 또 단기니까 AI나 그렇지 않으면 이제 자율주행, 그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런 오늘 엔터도 좀 하락폭이 크거든요. 엔터도 그다음에 많이 올랐잖아, 그죠? 그런 위주로 한번 또 볼게요. 그리고 이제 2차 전지 쪽은 지금 뭐 LNF, 그죠? 자, LNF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바닥에서 이거를 확 붙이고 올라갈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다는 뜻이죠. 그죠? LNF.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 그죠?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 이제 보면은 지금, 바이오 쪽에서는 이제 펩트론이 그나마 지금 지키고 있는 모습, 이것도 좀 지키고 있는 거지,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뭐 요 좀 보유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은 비중을 조금 줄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펩트론, 그죠? 인벤티지는 오늘 뭐 그래, 하루 거래 정지니까. 그리고 이제 이쪽에 지금 리가켐이라든지 요것도 오늘 이제 어쨌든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지금 악재를 만난 건 맞잖아요. 그죠? 근데 꼬리는 많이 달고는 있어요. 여기 더 뭐 크게 밀까 그럴 건 없습니다. 그럴 건 없고. 근데 이제 이번 주가 만약에 그런 부분들이 지나고 나면 오히려 뭐 매수 타임을 잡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에 그네지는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결국 이제 ABL도 6만원 깼잖아. 그죠? 오늘 정도 매수를 한다는 것이 아니고 한 57,000원 정도면 뭐 가액적인 부분에서는 나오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제 바이오 쪽에 어쨌든 약가 인하에 대한 부분과 또 트럼프의 관세 부분도 이번 주 중으로는 뭐 발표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기다려보자는 뜻이에요. 그죠? ABL. 그리고 이제 뭐 알테오젠 마찬가지.
그러니까 바이오 전반적으로 이제 조정을 받는 부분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슈 악재가 두 가지가, 그죠? 그게 결국 이제 약가 인하 부분과 관세 부분이 이번 주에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거래가 그러니까 많지 않으니까 다행이니까. 그러니까 보면 이제 이런 쪽 부분에서는 거래를 최대한 시킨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ABL은 기회가 올 것 같아요. 좀 더 기다리세요. <clears throat> 깨지고 6만원 깼으니까 오늘 처음 깬 거니까. 그리고 이제 이쪽 그 AI 쪽에는 이제 두 개 정도로 보라고 그랬죠, 그죠? 뭐 더 이상 봐도 상관은 없긴 합니다. 솔트룩스. 조금 이쪽 이제 대선 이후에도 뭐 괜찮을 것 같아. 그죠? 솔트룩스. 그리고 마음 AI. 이런 마음 AI 이런 쪽은 이제 오늘 마음 AI 뭐 떠올렸으니까 어저께, 그죠? 급등했으니까 조정을 좀 받는다고 이런 것도 좀 관찰을 하시고, 솔트룩스, 마음 AI, 그죠? 오늘 이제 PCB 쪽 부분에 이제 그동안 이수페타시스가 좋았잖아. 이수페타. 그죠? 전고정 얘가 조정받으니까 심텍이 오늘 올라옵니다. 심텍 우리 과거에 한번 수익 내고 매도 참 잘했죠. 그죠? 심텍이 이제 오늘 또 바닥에서 이제, 그죠? 탁 올라오는 모습이잖아요. 심텍. 심텍. 그래서 PCB 쪽에 이런 IT 부분. 그리고 화장품은 그냥 이제 저가부의 토니모리. 뭐 크게 제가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토니모리도 요 만약에 박스권 돌파해버리면, 그죠? 요즘 이제 한한령이 좀 해제된 느낌이 들어요. 그죠? 토니모리. 그리고 이제 AI, 자율주행은 SOS랩. 얘가 이제 저번에 올라올 때는 대장이었죠. 그죠? 프론티어. 얘도 바닥에서, 그죠? 이제 올라오려고 폼을 잡고 있죠. 지금 바닥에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보면, 결국 이제 작년 11월 달, 12월 달, 11월 달 저점까지 완전히 바닥까지, 대바닥까지 왔거든요. 그럼 이게 이제 결국은 뭐 자율주행이든 AI든, 그죠? 이런 부분들이 결국 이제 대선과 또 맞물릴 수 있는 테마 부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관심을 좀 가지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SOS라든지. 그 최근에 이제 급등을 보였던 이런 또 개별 부분들을 좀 쉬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AI 쪽하고 자율주행, 그리고 이제 PCB 쪽. 그죠? 그리고 반면에 이제 뭐 요번 주까지는 좀 조정을 받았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주도주. 오히려 뭐 이제 그동안 사고 싶어서 우리가 기다렸잖아. 그죠? 조선이든 뭐 방산이든 또 이쪽에 바이오든 좀 기다려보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셀트도 뭐 오늘 이 새끼들 보니까 완전히 뭐 딱, 그러니까 나오는 그 창구에서만 나오잖아요. 다른 쪽으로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자사주하고 이쪽을 아직까지 그 투입을 안 시켰어 보니까 오히려 뭐 이제 지금 들어차서 이제 투입시키나요?
오히려 그게 더 좋지 뭐, 그죠? 지금 딱 집중해갖고, 아니, 자주 안 들어오네, 그죠? 10만 주, 오늘 10만 주 했으니까 뒤에 꼬리 좀 달면서 올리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조정을 받겠구나. 악재 부분이 나왔으니까. 그러나 이제 뭐 사실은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셀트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개별 부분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뭐 AI든 자율든 반도체든 그런 쪽으로, 그죠? 약간 중기상에서는 주도주가 아직 끝났다 볼 수 없으니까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